안녕하십니까. 최윤아 사교댄스스쿨 강사 최윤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좀 짧은 영상을 하나 찍어보려고 해요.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제가 수업을 하다 보면 우리 브루스를 홀드를 하실 때 여자분들이 굉장히 불편하고 저도 이제 이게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남자분들과 이렇게 초보분들을 가르치다 보면 제가 어깨가 나만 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여러분들한테 오른손에, 지난번 제가 영상에서 오른손에서 힘을 빼는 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는데, 이제 기본 홀드 자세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불편한지에 대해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홀드 자세를 하시고 여자분들과 춤을 추실 때 항상 듣는 얘기가 오른손에서 힘을 빼라는 소리인데요. 자, 힘을 뺀다는 건 이렇게 잡아당기는 것도 있지, 또 하나 다른 것 때문에 여자분들이 굉장히 불편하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희 이제 어쩌다 이렇게 모델 한 분을 섭외해서 제가 멋있는 뒤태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남자 여자가 이렇게 홀드 자세를 했어요. 제가 어디서 많이 본 옷이죠? 제 마네킹에 걸려있던 옷입니다. 자, 그런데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을 좀 불편하게 하는 건, 자, 이 손에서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요. 자, 이 손으로, 자, 여기 보이는 이 엄지손으로 여자를 자꾸 이렇게 받쳐주세요. 자, 받쳐주면 지금 어떻게 되죠? 어깨가 올라가죠? 자, 그러면 불편해요. 자, 여자 어깨가 내려올 수 있게 내가 여기를 받치시는 게 아니고 이 뒤쪽에다가 손을 대주시고요. 자, 팔꿈치 보이시나요? 이 팔꿈치로 여자의 팔을 받쳐주셔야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은 거꾸로, 자, 이 손으로 여자 어깨를 받쳐주고 오히려 팔이 이렇게 내려가요. 자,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어깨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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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 홀드 자세를 하시면 여자의 팔꿈치는 남자가 들어주시고요. 오히려 이 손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셔야 되는 이 모양을 하셔야 여자분들이 어깨가 굉장히 편하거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자, 이거 이렇게 내리시고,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걸 들으면 굉장히 불편해. 자, 여기를 받치지 말고, 자, 이렇게 내리시고, 자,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자, 여자분 어깨를 들지 마세요. 자, 여자분 어깨를 들면 여자가 굉장히 불편하고 본인들도 힘드세요. 이거 왜 여자 팔을 이렇게 받치고 다니세요? 자, 얘를 내려주시고 오히려 팔꿈치를 들어주시고, 자, 이렇게 기본 홀드 자세를 하시면 굉장히 편하시고, 자, 그리고 항상 이 손이 너무 예쁜 손을 하고 계세요. 자, 여자는 이렇게 손을 잡았는데 남자는 계속 이렇게 손을 피고 계시면 여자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불안해요. 그러니까 점점점 여자가 손을 꽉 잡게 되는 경우가 되니까 남자분들은 손을 이렇게 잡으시고, 우리가 텐션이라는 게 손바닥에서 걸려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손을 이렇게 허공에 떼놓고 계시면 굉장히 여자분들이 좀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기본 자세에서는 어떻게 한다? 손을 살짝 잡는다.
자, 그런데 선생님들이 왜 손을 이렇게 잡지 말고 피라 그러시냐면, 자, 남자분들 초급 때는 요 손을 잡은 손을 꽉 잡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하죠. 자, 그리고 또 하나요. 자, 기본 손의 자세에서 자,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자 손을. 자, 이 엄지손가락을 안에다 놓고 이렇게 손을 잡으시는 분이 있는데, 자, 이분들이 리드를 하실 때 손을 어떻게 하냐면 손을 잡고 이렇게 안으로 꽈요. 자, 그럼 여자 손은 어떻게 되겠어요? 비틀리죠. 자, 그래서 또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손을 들으신 상태에서 여자랑 남자랑 손바닥이 맞고, 자, 그 상태에서 손을 잡으시고, 자, 오른손은 그렇죠, 여자 팔꿈치를 받쳐주고 대신 내 손은 어떻게 한다? 이렇게 여자 어깨를 올리지 않는다. 자, 그 상태에서 여자분이 어깨 밑에다가 손을 놓고 여기다가 손을 딱 대시면 이 손으로 우리가 여자를 이렇게 리드하는 손이에요. 자, 리드. 그래서 여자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자, 그렇게 홀드 자세를 해주시면 여자분들도 편하시고요. 본인들의 자세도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이제 그거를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남자분들 홀드는 자, 옆으로 팔을 펴시고, 자, 접으시고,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저를 따라 한번 해보세요. 자, 손목을 꺾어보세요. 자, 내 손의 손목을 아래로 꺾어보세요. 자, 그럼 뭐가 올라가죠? 자, 팔꿈치가 올라가죠. 자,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은 거꾸로 쓰고 계세요. 오히려 손으로 여자를 받친다고 어깨를 받쳐주면서 손을 올리시는 거예요. 자, 올리면 팔꿈치는 떨어져요. 자, 이 자세로 춤을 추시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자는 불편하게 하고 내 자세는 좋지 않고. 자, 자세를 잡으실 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자, 팔꿈치를 오히려 밑으로. 자, 팔꿈치를 이렇게 손을 밑으로 내리시면 내가 팔꿈치를 들고 싶지 않아도 팔꿈치는 저절로 올라가요. 자, 근데 내가 이 손을 올리는 순간 내가 아무리 팔꿈치를 들고 싶어도 팔꿈치는 바닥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자, 자세 연습을 하실 때, 자, 팔꿈치를 바닥으로, 자, 팔꿈치, 자, 손목을 꺾으시는 연습. 자, 살짝 손목을 밑으로 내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뭐가 올라간다고요? 자, 팔꿈치가 올라가죠. 그래야 여러분들은 좋은 자세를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초보는 어쩔 수 없이 그냥 그래요. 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한 번쯤은 내가 잘못된 동작을 어떻게 해야 빨리 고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은 나중에 3년 돼서 할 거를 1년 돼서도 고치실 수 있고 훨씬 더 멋진 춤을 출 수 있습니다. 자, 짧지만 간단하죠? 자, 이렇게 홀드 자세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브루스를 다시 한번 쳐보시면 멋진 브루스 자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남자 기본 자세에서 여자분을 불편하지 않게 내 자세를 좋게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봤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사 최윤아였습니다.